경연 상심 심묘법 백천만. 살삼만 중보일제 큰룡야차 의민등업년훈련 제운항등 중시방내 이시세존설시리 영 o 연명지장 부살매일신조 희보재정유화육도판부유라약 b 삼도차부살견채문명생 i n j 생 h 토지삼손 j u n 면자득경 a r 후생 o 토하와 만한득계결정성지역시부살릉신중고래청년사이자신금구조삼자중병실제사자수명양호자중영지혜육자지부육일실자지 자궁이 성수구자 신명아호 십자 정대부리 형님 팔대포 일자품 수시 기자, 타국, 불기, 상자, 자 타국 불기상 자작일과 사자 일을 불시고 자성 숭불벼 육자 기실 불래 칠자 기갈 불발 팔자인 무명. 미래 세야교 중생수지, 자경, 홍경공 양식 우살자, 이주순, 내 무지지와 난 무막상 제구대사 양양이 신구, 반나 등 영보득, 편청고, 토공, 태세신군, 산신목, 신강예, 신수신, 나신 그나신 중신. 주신영신노신요택신등양문자경신보살명토재상기장우홍공수춘 <목소리> 이시재석백부론세존연명부살하바육도둑도중생불고지서선남자대국 색신구동성령무량 포기득도 현명부살 혹현불신 혹현부살신 혹경기불신 혹현성문신 <놀람> 혹현 혹현봉망신 혹현재석신 혹현연마방신 <놀람> 혹현 혹현비상신 혹현일월신 전치 성신 n g 구성신 a c 절윤성왕신 o n g 왕신 n 견장 h 신 n g or y u 계 song 여신 n g s h i so w a 바 g s h i no chong y a 인 g y 농인신흑현상왕신흑현사자왕신흑현우왕신흑현마형신흑현돼지형흑현상왕형흑개형삼기소요사생오영무소불별현명무살여시법신자체병보현정분주 <목소리> 달 중생 능이 일선 파상기요 시이십선 미래 중생 불릉반심 단단 인신의 배공양 영명부살고장 북불릉의 연매주족 이시기도 한창운 인연천토타 한풍두의 왕분기 시기 세존하고 명한 현명 부살이 상나불고 천재선남자진 선부살 신명은구명유리신무명관자대 신무생명구명현명신무체파구명이장신무변제구명대 부살신 명 o 살 n 등신 소신 모 소멸 망 e 망실 u doom? Sinso, s i n m 무 Somyal, m a 보세는 인도 약불묘로 일체 남녀 육두가불. 불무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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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효양부모 봉사사장은 생상화 불광인민 무단 생명 불건사음 양신지 일양육기 일양심팔일 자신전 전독 차경 칭하 명자 하이브 반실육고 즉전오 보영두 형가지 그 무간지 당득보리 아중마금무량금내견제육도와 일체중생법성동체 무시무종무이무멸무명 이득시시르기불선념조제아거휴해육치생생무모세세현재실성불도화성불약전이래아불성불약지차원이세속고실불성자불치정각이시불찬영명부살선재선재진성 약세세고중중생청여여여세후후승 n 인도 탄지지경 불 n g i n 담나나지요 g 명 u 살 g Tang, Jiang, t 발제 g Tang, Tang, t a 구 g Tang, 예 찬왈선제 선제, 선제 연명보살 우정친우 중생생시 위기신명유리도사 중생무리당요 무보관멸도와 <목소비> 말보중국토지기 낭정랑타방정내 병극기 담당 업상연명보살 수, 설법무유 시, 초, 이, 시, 삼, 천, 내, 천, 세, 계 육, 변, 진, 동, 음 수, 사리 부, 살, 부, 현, 부, 살, h 당, n 부, 살 y y 장, 부, 살, 승, 관, 자, n 부, 살, 살 살, 등, 이, 구, 동, d 이, 백, 구 s a l 존, 미래, 중, o 양, 사등예당 수순신약시 만명현기인전 소구원만 약불이자 불치정각 이0엄천계서 사대천하 무제천하공양열의 백불은 세존 미래 중생 약자 신경 불광심비 불사상불지시. 아등 a 소 b 오 n s 리리 u 영기국 l 백 h 순례 i 제재난 u n g 민영 g 가 o pegu, su, nem, 불 e t n 불 n g 불 g y u 시 g 자 u n g 응정 선정지 자명생기별나 법성일명장악주적색지금강저항봉면불고대중녀등당기시동다법성무명양수양교연명보살중심부 자본체야, 구중생지시심자결정성치증명상부 j 자들 g 은생 n 토수은득생양민 n g 일체중생공공 g b 운명 l 살불생 s o 현세소 u p sing, 생 o 설차견이 제대의 신대와